반갑습니다. 준이엔씨입니다. 지금 겨울이라 특별히 할 일이 없어가지고 지금 코아드릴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 예, 이 앞전달에 일 호기가 출, 출고돼 가지고 지금 출하가 되, 저기 나갔고 다시 두 번째 기계를 제작하고 있습니다. 한번 같이 영상 보시면서 설명해 드릴게요. 지금 제작 중이라 이렇게 뭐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보이게 있습니다. 이게 이 앞전에 제작해 가지고 총 무게를 달아보니까 구백삼십, 튜브 헤드 빼고 구백삼십 킬로그램 나오더라고요. 그러면 아마 튜브 헤드까지 하면 한 구백오십 킬로그램 정도 되겠네요. 지금까지 나온 코아드릴 중에 가장 무거울 거예요. 무거운 이유가 그 탱크들도 보면 요즘에 그 방어력을 높이기 위해서 떡장갑이라고 해서 막 육십 톤, 칠십 톤씩 되지 않습니까? 두꺼우면 무게가 많이 나갈수록 그만큼 견고하다는 뜻이에요. 제가 그 현장에서 작업을 해보니까 그 텐 정도가 자꾸 막 스타링을 해야 되는데 스타링이 아니라 막 그 좀 암이 뚫다 보면 긁어서 좀 없애야 될 부분이 있는데 코아드릴들이 대부분이 막 한 오백 킬로그램에서 육백 킬로그램대 정도 해가지고 중간에 그 틸팅이라든지 회전이 있어가지고 힘들을 못 쓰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그게 쓰는, 쓰는 용도가 대부분 뭐 한 구십 관로공사 아닌 이상은 그 틸팅이나 회전이 굳이 필요가 없더라고요. 제가 작업해 본 결과. 그래서 그냥 그것 회전이나 틸팅 없이 아주 튼튼하게 만들고 있습니다. 이게 철판 옆에 두께도 이십오 티예요. 이십오 티가 저기 텐 브레이커 옆에 브라켓 두께가 이십오 티더라고요. 그래서 무게도 많이 나가지만 텐이 자꾸 스타링을 해도 될 정도로 지금 튼튼하게 만들고 있어요. 이 앞에 보시면은 밑에 보면 이거 가이드바, 가이드바도 대부분이 뭐 한 육십오 밀리미터, 칠십 밀리미터 되는데 이 가이드도 칠십오 밀리미터 정도로 이게 아주 튼튼합니다. 양쪽에 두 개 칠십오 밀리미터로 잡고 있고, 네, 그 다음에 이 가이드도 중요하지만 <clears throat> 스트로크도, 행정 스트로크도 보면 이게 최대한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 거리가 높아야만이 그 만약에 돌 같은 게 끼었을 때에 돌 같은 걸 뺄 때도 좋고 그러거든요. 이게 한 백오 정도 이렇게 스트로크가 나와요. 대부분 다른 코아드릴 스트로크들이 한 구십 안짝이거든요. 근데 얘는 백오 정도 나오니까 십, 십 밀리미터 이상, 아니 십 센티미터 이상 더 여유가 있기 때문에 뭐 다른 작업일 때 좋고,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모타거든요. 이 모타가 보시면 이게 뭐 이쪽 모타는 플랜저 모타고 이쪽 모타는 오비트 타입인데, 보면은 같은 씨씨였을 때도 이렇게 축 차이가, 이거는 사십오 파이고 얘는 삼십이 정도 나오거든요. 근데 가격도 한 여섯 배 이상 더 고가예요. 플랜저 방식이다 보니까. 이렇게 한번 보시고, 이게 실린더 같은 경우에도 저희들은 그, 그 공삼 궤도 버켓 실린더를 이용해서 지금 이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마-, 그 메인 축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쪽 부분이 물이 접촉하는 부분인데 이게 스테인레스로 다 가공해서 부싱을 박은 거예요. 앞에 지금 여기 물 브라켓 부분도 알루미늄으로 이렇게 다 가공을 해가지고 변형 없이 작업을 하고 있고, 그 베어링 같은 경우에도 볼 베어링이 아닌 테이퍼 베어링이 지금 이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. 예. 영상들 보시고 이게 그 코아 드릴 선택할 때 좀 도움이 됐으면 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예. 준이엔씨였습니다.